안녕하세요. 경북 구미 상모동 산동에서 더클로이 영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윤희근 원장입니다. 저는 싱가포르 국제학교에서 교사를 했었고요. 지금 현재 구미에서 영어학원을 운영한 지는 십 년 차입니다. 우선 영어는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양한 책들을 읽으면서 다양한 표현들을 내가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더클로이 영어 학생들이 독서를 평생 취미로 가질 수 있다면 사실 그것만큼 보람된 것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영어로 독서를 할 수 있으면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더 미래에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독서 프로그램을 저희가 도입을 하게 되었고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해봤어요. 그런데 제가 리딩앤에 정착하게 된 이유는 리딩앤은 일단 재미있어요. 특히 옥스포드 리딩트리 ORT 시리즈는 부모님들께도 많이 알려져 있는 교재 시리즈고, 어, 스토리의 연계성이라든지 그 캐릭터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시리즈예요. 그래서 리딩앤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독서를 평생 습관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선 첫 단추를 잘 꿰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책을 편안하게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레벨의 책을 자기가 제목에 끌릴 수도 있고 표지에 끌릴 수도 있어요. 편안하게 선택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읽는 거. 그리고 한 레벨을 끝내야만 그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형식이 아니라 다양한 레벨을 동시에 액세스할 수 있다는 장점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조금 자기보다 레벨이 쉬운 책과 자기 레벨에 딱 맞는 책 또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것들을 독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speaking부터 writing까지 발화 중심의 커리큘럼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딩앤 프로그램 중에 에이아이 음소 분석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이들이 정확한 발음으로 자기가 읽었던 내용을 최소 다섯 문장 정도를 발음하고 음소 하나하나에 정확한 에이아이 분석을 봄으로써 아이들이 더 정확한 발음을 하려고 노력한다는 점에서 저희 학원 커리큘럼과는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스피치 대회도 자주 보내거든요. 스피치랑 발표 수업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 아이들이 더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음소를 분석하다 보니까 발음의 기준이 좀 더 명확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로라를 활용해서 옥스포드 리딩트리 책 하나하나마다의 주인공에게 실제로 말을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좀 더 책에 있는 캐릭터와 더 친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우선 제일 큰 변화는 아이들이 영어 회화학원에 다닐 때 주로 대답을 하는 입장으로 발화를 연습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로라 같은 경우는 서로 대화를 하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자기가 인터뷰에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고, 그리고 상대방이 하는 말, 그러니까 로라가 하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아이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화를 하는 듯한 느낌의 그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평면적인 그냥 책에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어, 실제로 그 캐릭터들과 함께 대화를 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어서 아이들이 책에 조금 더 몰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월 일 회 worksheet day를 저희는 운영합니다. 캐릭터를 분석하거나 그 다음에 이야기를 summary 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독후 활동이지만 저희는 책에 나왔던 단어들을 영영사전을 찾아서 한 번씩 더 읽어보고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독후 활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더클로이 영어에서는 육 개월 커리큘럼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기 초에는 학생들의 지금 현재 리딩 지수를 알아보기 위해서 레벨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그런 다음 삼 개월마다 성취도 테스트를 봅니다. 이 테스트를 보는 이유는 아이들을 평가하는 목적이 아니라 아이들이 책을 잘 읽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더 높은 단계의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도전하기를 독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딩에는요, 관리 프로그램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거의 없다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했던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직관적인 프로그램이에요. 저희는 금, 토, 일 동안 아이들이 원하는 또는 정해진 약속한 수량만큼의 책을 읽고요. 그리고 인증한 것들을 올리고 그것들을 부모님들과 담임 선생님 그리고 제가 학생들이 다 같이 공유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이 다 책을 읽고 있기 때문에 사실 거의 참여율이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부모님들 아마 가장 걱정이 그거일 거예요. 아, 투자를 했는데 아웃풋이 없으면 어떡하지? 우리 아이가 책을 워낙 안 읽어요. 제가 읽게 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요. 아우, 다 실패했어요. 어, 돈 아까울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저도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제가 믿고 독서 습관을 기르는 데는 딱 육 개월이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육 개월 커리큘럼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육 개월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주간으로 정합니다. 최소 일주일에 세 권 정도만 읽기로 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하다 보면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로는 주에 열 권 정도 평균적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하게 되면 어, 아무리 못해도 이백 권의 책을 읽게 되는 거네요. <laughs> 초등학교 선생님이 주변에 많습니다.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 가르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독서 지도라고 얘기를 해요. 책을 많이 읽기가 참 쉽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독서 습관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더클로이 영어학원에서는 사실은 책을 읽어라 라고 말하는 횟수가 훨씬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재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동으로 어, 내가 스케줄을 정해서 어, 오알티와 빅캣을 읽으면서 충분한 독서량을 가지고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이들이 이제 다섯 단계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아무래도 더클로이 영어학원이 발음 중심의 학원이다 보니까 네 번째 에이아이 음소 분석 기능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excellent가 나올 때까지 수십 번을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 정도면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발음이 실제로는 빨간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 전문적인 에이아이가 아이들의 발음, 음소 하나하나를 분석해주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조금 더 원어민의 발음에 가깝게 연습하려고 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성취해내고 excellent를 받으면서 더 발음에 자신감을 갖게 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사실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그래서 부모님들께 자신 있게 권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 영어 도서관에 가서 책을 무료로 빌려볼 수도 있고, 또 이제 주말에 부모님과 같이 어, 서점에 가서 책을 하나씩 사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사실 탭이라든지 노트북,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로 언제든지 몇백 권의 책에 액세스할 수 있으면 사실 그것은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포인트로 부모님들께 설명을 드렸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른들이 아이들의 가능성을 믿고 조금 더 나은 어떤 교육 환경과 커리큘럼을 제공해주고 그것을 옆에서 함께 지지해주는 경험을 아이들이 갖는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게 되었어요. 더클로이 영어 아이들은요, 매일매일 책을 읽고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무초등학교 육 학년 이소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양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다현입니다. 저는, 저는 상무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Hi, I'm Anna. 안녕하세요. 저는 왕산초 오 학년 김하윤입니다.
어, 세 권에서 다섯 권 정도 읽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보통 일곱 권 정도 읽어요.
하루에 한 한두 권 정도 읽어요.
월, 수, 금마다 매일 한두 권씩 읽어요.
리딩은 재밌어요.
네, 완전 재밌어요.
어떤 점이
What do you like? 이렇게 나왔는데 학교에서 나온 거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로라라는 친구를 통해서 에이아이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질문을 해도 다 받아주고 실제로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 같아서 정말 재밌어요.
Read 기능이요.
read 기능 왜?
왜냐하면 약간 모르는 단어도 거기서 한번 눌러보면은 발음이 나와가지고 그 발음을 더 잘 익힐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단계예요.
그 사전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
왜냐하면 모르는 단어를 네이버에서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거기 안에 사전이 있으니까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서요.
그 친구랑 이야기할 때 어, 계속 얘기해서 좋고 로라가 약간 마지막에 어, 가야 한다고 마지막 질문이라고 할 때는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아쉬워요.
어, 약간 제가 헷갈렸던 문제를 한 번 더 되짚어 보면서 어, 좀 더 문제를 좀 더 잘 풀 수 있게 되고 긴장감도 조금씩 사라졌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사람이 아니고 인공지능이라서 조금 긴장이 안 되고, 음, 좀 틀리게 말, 말해도 이렇게 답변해줘서 재밌어요.
좀 웃기긴 한데 여자친구 있어? 해봤는데 되게 좀 뭐라 해야 돼? 진짜 사람이랑 말하는 것처럼 농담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되게 기억에 제일 남는 것 같아요. 그 질문이.
그리고 가장 키퍼한테 기억에 남는 대답도 있어?
네, 그거 참 정말 좋은 질문이야. 약간 이렇게 해서 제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되게 올랐던 것 같아요. 로라의 좋은 점은 이전에는 제가 그냥 책을 읽을 때 음, 재밌네 하고 그냥 넘겼는데 지금은 로라한테 이 질문 하면 좋을 것 같다 하고 생각해서 그 문장을 적어놓는 적도 있어요.
책을 읽는 게 좀 어렵고 습관도 잘 안 잡혀 있었는데 좀 읽다 보니까 그래도 재미가 생겨서 좀 더 꾸준하게 읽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영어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재미있고 더 흥미있게 느껴져요.
리딩을 할 때 사 단계에서 excellent가 나오면 진짜 기분이 좋고 뿌듯해요.
계획을 세우고 약간 어, 한 권을 읽으면 좀 쉬다가 읽거나 계속 읽으면 머리 아프니까 좀 쉬엄쉬엄 읽으면서 꾸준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반 애들은 그 영어를 많이 못 읽는 애들이 있는데 발음이랑 이런 걸 들으면서 하면 애들도 발음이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리딩엔 진짜 추천합니다. <laughs>
어, 우리 사랑하는 클린이들, 영어 공부하는 게 참 쉽지 않아요. 하지만 선생님을 믿고 자신을 믿고 매일매일 조금씩의 노력을 해주고 매일매일 작은 성취를 하고 있다는 것에 정말 하, 엄지척 칭찬해주고 싶어요. 우리 클린이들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영어에 있어서는 어, 외롭고 혼자 쓸쓸하지 않도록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 클린이들을 서포트할게요. 우리 클린이들 화이팅! <laughs>